공항 보안 절차가 점점 더 강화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항공사고와 보안 위협이 증가하면서 공항과 항공사는 더욱 철저한 보안 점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십일월부터 새로운 보안 절차가 도입되어 승객들이 공항을 통과하는 방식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보안 검색대에서의 대기 시간이 길어지는 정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공항 내 전반적인 보안 시스템이 강화되어 승객들이 공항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비행기 탑승까지 모든 과정에서 새로운 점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제 공항에서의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비행 전 모든 보안 절차를 원활하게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일월부터 시행되는 강화된 보안 절차와 함께 공항 보안에서 가장 중요한 사항을 집중적으로 다루겠습니다. 공항에서의 보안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고 새로운 보안 절차에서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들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할 것은 바로 수하물 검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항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짐을 체크인하고 보안 검색을 받게 되는데 이제는 그 과정이 예전보다 더 엄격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액체류와 젤류의 반입 제한이 강화되었으며 특정 물품들에 대해서는 세밀한 점검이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규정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하물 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액체류입니다. 이제는 작은 용기의 물이나 음료수도 미리 확인하고 보안 절차를 통과할 때 한 번 더 점검이 이루어집니다. 액체류가 포함된 물품을 여행 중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반드시 규정에 맞게 준비하고 여행 전에 무엇을 담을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준비가 부족하면 보안 검색대에서 불필요한 시간을 낭비하거나 때로는 물품을 반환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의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피하고 싶다면 사전에 모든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보안 절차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바로 전자기기 검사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의 전자기기들은 보안 검색에서 종종 더 엄격한 점검을 받게 됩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기기들이 지나치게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은 공항에서 전자기기의 검사가 한층 강화되었으며 이에 따른 절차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보안 절차에서는 전자기기들을 별도로 꺼내서 검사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 가방 안에 들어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꺼내서 별도의 공간에 놓고 다시 한번 확인을 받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전자기기들이 개별적으로 점검을 받는 이유는 그 안에 숨겨진 위험 요소를 미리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출발 전 전자기기들이 안전하게 점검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만약 여러분이 여러 개의 전자기기를 가지고 있다면 모두 꺼내서 한 곳에 정리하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배터리가 너무 많이 방전된 기기나 고장이 난 기기는 점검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점검하고 충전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 제한에 대한 사항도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배터리 용량이 큰 전자기기의 반입을 제한하는 규정이 강화되었습니다. 백 와트 이상인 배터리를 포함한 기기의 경우 항공사에 따라 반입이 금지되거나 별도의 절차를 거쳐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전자기기들의 배터리 용량을 미리 파악하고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만 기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보안 절차에서 전자기기 점검이 진행될 때는 기기 내 데이터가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공항 보안 검색대에서의 전자기기 검사 중에 민감한 정보나 중요한 데이터를 다루고 있을 경우 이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가능한 한 기기 내의 중요한 자료는 백업하고 비밀번호나 중요한 정보는 보안 상태를 점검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전자기기에서 파일을 검사하는 절차가 진행되기도 하므로 이러한 점도 미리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기 내 파일을 보호하려면 기기의 비밀번호 설정을 강력히 하고 가능하면 암호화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여행 중에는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공항 보안 절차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사항은 바로 짐의 무게와 크기입니다. 최근 보안 절차 강화로 인해 일부 공항에서는 짐의 무게와 크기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규정을 초과한 경우에는 추가 요금을 부과하거나 짐을 다시 확인하는 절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제선 비행에서는 더 엄격한 규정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행기 탑승 전에 짐을 미리 체크하고 공항에서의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거운 짐을 미리 줄이고 필요한 물품만 간단하게 준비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또한 액체 제한 규정은 변동이 있을 수 있으므로 규정에 맞는 용기에 담아서 제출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 절차에서 짐의 크기와 무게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짐이 공항에서 제대로 점검되지 않거나 추가적인 점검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겁거나 부피가 큰 짐을 실수로 가지고 들어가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보안 점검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짐을 가볍게 하고 필요한 물품만 포함시켜 비행기를 탑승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준비를 마쳤다면 이제 공항 보안 절차를 원활하게 통과하는 데 필요한 또 하나의 중요한 점검 항목인 여권과 탑승권을 확인하는 단계가 남습니다. 여러분의 여권과 탑승권은 공항에서의 모든 절차를 원활하게 통과하는 데 필수적인 문서입니다. 여권과 탑승권을 준비할 때는 해당 문서에 실수가 없는지, 올바른 정보가 기재되어 있는지 미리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권과 탑승권을 점검한 후 공항 보안 절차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바로 보안 검색대 통과 시의 신체 검사입니다. 대부분의 승객은 공항 보안 검색을 통과할 때 금속 탐지기를 사용하고 때때로 신체 검사나 수동 검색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는 보안상의 이유로 매우 중요한 절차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테러나 범죄 행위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신체 검사와 가방 검사 등의 절차가 엄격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신체 검사는 일반적으로 금속 탐지기를 통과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지만 때때로 추가적인 수동 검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속 탐지기에서 반응이 있거나 신체에 의심스러운 물체가 감지될 경우 보안 요원은 수동 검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중요한 절차이며 공항 보안이 강화되면서 이러한 절차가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신체 검사에서 중요한 점은 바로 액체나 금속 물질의 반입 여부입니다. 과거에는 액체나 젤류를 제한 없이 가지고 들어갈 수 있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공항 보안 규정이 강화되면서 이제는 백 밀리리터를 초과하는 액체류나 젤류를 반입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시행되는 규정이기 때문에 해외여행을 떠날 때에도 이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보안 검색대에서 금속 물질이나 전자기기를 가지고 있으면 금속 탐지기가 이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금속 탐지기를 다시 통과하거나 수동 검사에서 추가적인 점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속 물질이 포함된 물건이나 전자기기를 가지고 있다면 미리 확인하고 소지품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시간을 절약하려면 금속 물질을 포함한 물건을 가방 안에 넣지 않고 따로 꺼내서 준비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와 같은 신체 검사와 관련된 절차에서 소지품과 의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부 의류나 액세서리, 예를 들어 금속 벨트, 팔찌, 목걸이 등은 금속 탐지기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항에 도착하기 전에 이러한 물품들을 미리 벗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 검색대에서 불필요한 시간을 줄이기 위해 금속이 포함된 물품을 최소화하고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만 챙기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보안 검색대에서의 절차를 원활하게 통과하려면 소지품을 잘 정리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안 검색을 통과하는 동안 불필요한 물건을 꺼내거나 정리하는 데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미리 가방을 정리하고 필요한 물건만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액체류와 젤류는 반드시 규정에 맞게 준비하고 전자기기도 별도로 꺼내놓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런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보안 검색대를 빠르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항의 혼잡도도 보안 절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공항이 붐비는 시간대에는 보안 검색대에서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시간을 절약하려면 공항에 일찍 도착하고 미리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최신 보안 절차에 맞게 온라인 체크인이나 모바일 탑승권을 이용하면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온라인 체크인은 여행을 떠나기 전에 미리 탑승권을 확인하고 공항에서 대기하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모바일 탑승권을 이용하면 종이 탑승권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으므로 더 가볍고 효율적으로 공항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하고 최신 시스템을 활용하면 공항에서의 절차가 훨씬 원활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항공사 정책도 보안 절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각 항공사는 보안 절차에 대해 다소 차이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행 전에는 해당 항공사의 보안 규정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항공사는 추가적인 보안 점검을 실시하거나 특정 물품에 대해 더 엄격한 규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공사와의 사전 연락을 통해 그들의 규정을 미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항 보안 절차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바로 탑승 전의 추가 검문입니다. 특히 국제선이나 특정 국가로의 비행 시에는 비행기 탑승 전 추가적인 문서 확인이나 안전 점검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공항 보안이 강화됨에 따라 승객들의 안전을 더욱 철저하게 확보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탑승 전 추가적인 검문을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여권과 비자의 확인입니다. 만약 국제선을 이용하는 경우 여권뿐만 아니라 비자나 이에스티에이와 같은 입국 허가 문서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비자가 필수인 국가로 여행할 때는 비자 발급 상태가 정확히 반영되어야 하므로 이를 미리 준비하고 공항에서의 여권과 비자 점검을 원활하게 통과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탑승 전 추가 점검을 받을 때는 수속 카운터에서 체크인 후 해당 국가의 입국 규정에 맞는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공항에 도착하기 전에 각 국가의 입국 규정을 정확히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국가의 입국 요구사항이나 비자 절차가 다르기 때문에 여권과 비자 외에도 추가적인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선 비행기에 탑승하는 경우에도 보안 절차가 강화되어 일부 공항에서는 여행 목적을 확인하기 위한 추가 질문이나 문서 검토를 할 수 있습니다. 국내선이라 하더라도 보안 절차가 강화되었기 때문에 여행 목적과 일정을 명확히 할 수 있는 서류나 증빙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행기 탑승 전 보안 절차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는 탑승구와 탑승 시간입니다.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정된 탑승 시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공항 보안이 강화되면서 탑승 전에 추가적인 확인 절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고 탑승구 위치를 정확히 파악한 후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공항이 넓거나 혼잡한 시간대에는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탑승 시간을 여유 있게 잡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탑승 시간 전에 공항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미리 공항 내 편의시설을 파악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공항마다 식사나 음료를 구매할 수 있는 공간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으므로 공항 도착 후 보안 절차를 마친 뒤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장거리 비행을 할 경우 공항에서 미리 음식을 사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도 비행 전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공항 보안 절차에서 심리적 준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보안 검색이나 탑승 절차는 때때로 긴장되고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으므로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절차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보안 검색에서 지연이 발생하더라도 침착하게 대응하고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공항 보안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사항은 바로 비상사태에 대한 대응입니다. 공항에서 비상상황이 발생할 경우 승객들은 공항 직원의 지시에 따라 신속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비상사태는 예기치 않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공항에 도착한 후에는 비상구 위치나 대피 절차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행 중에는 비상 상황에 대비한 절차가 마련되어 있으므로 비행기 탑승 전에도 승무원의 안내를 잘 들으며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공항에서의 심리적 준비와 유연성이 보안 절차를 보다 효율적으로 통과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이나 보안 검색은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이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기치 못한 지연이나 혼잡한 공항 환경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한다면 더 빠르고 원활하게 보안 절차를 마칠 수 있을 것입니다. 공항 보안 절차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바로 가방 및 물품 검사입니다. 대부분의 공항에서는 승객이 들고 있는 가방이나 짐에 대해 철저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단순히 눈으로 확인하는 정도였지만 현재는 엑스레이 기기나 개인 수색을 통해 모든 가방과 물품이 점검됩니다. 이 절차는 승객들의 안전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가방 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위험물질의 반입 금지입니다. 위험물질은 폭발성 물질, 인화성 물질, 금속 제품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할 수 있으며 이러한 물품들은 비행기 탑승 전 반드시 확인하고 반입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 보안이 강화되면서 금속 제품이나 대형 액체 용기는 의심 물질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액체 용기의 크기나 금속 제품의 양에 대해서도 규정을 철저히 따라야 합니다. 이 외에도 전자기기나 액세서리는 종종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전자기기를 가방 안에 넣고 보안 검색을 받을 때 검색대에서 이러한 물품들이 이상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자기기들은 별도로 꺼내서 점검을 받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전자기기가 많을수록 시간이 더 걸리므로 가방에 필요한 물품만 넣고 전자기기 수를 최소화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방 검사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액체류의 관리입니다. 액체류는 백 밀리리터 이하의 용기에 담아야 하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보안 규정입니다. 액체류가 들어있는 용기는 투명한 지퍼백에 담아야 하며 이 지퍼백을 보안 검색대에서 꺼내서 별도로 검사해야 합니다. 만약 액체류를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보안 검색대에서 시간을 낭비할 수 있으므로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도한 짐을 가지고 있는 경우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방 안에 불필요한 물건이 많을수록 보안 검색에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여행 전에는 짐을 미리 가볍게 싸고 필요한 물건만 가방에 넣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또한 공항에 도착하기 전에 짐을 미리 정리하고 가방을 가벼운 상태로 유지하면 보안 절차에서 발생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짐 검사는 그 자체로 중요한 절차이지만 추가적으로 불법 물품의 반입 여부를 철저히 점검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불법 물품에는 마약, 무기, 폭발물 등이 포함되며 이를 공항 보안에서 차단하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공항 보안 절차가 엄격히 시행되고 있습니다. 만약 불법 물품이 발견되면 승객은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으므로 공항에서의 보안 검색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짐 검사 중에는 자동화된 시스템이 많이 도입되어 있어 과거에 비해 점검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하지만 자동화된 시스템이 도입되었더라도 승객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안 검색을 받으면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리 짐을 정리하고 검색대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잘 준비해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액체류나 전자기기 등은 미리 꺼내서 별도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공항에서는 불필요한 물품이 가방에 포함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행 중에 사용할 필요가 없는 물건이나 규정에 맞지 않는 물건은 미리 확인하고 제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면 보안 검색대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도 줄일 수 있습니다. 가방 검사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가능한 한 모든 물품을 쉽게 꺼낼 수 있도록 정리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금속 제품이나 전자기기 등은 별도의 포켓에 넣어서 보안 검색대에서 빠르게 꺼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짐의 크기와 무게가 너무 과도하면 보안 절차에서 추가적인 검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방의 크기를 규정에 맞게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공항에서의 심리적 준비는 보안 절차를 성공적으로 통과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행 전에 겪는 모든 보안 점검과 절차는 때로는 긴장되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을 차분하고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공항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핵심입니다. 먼저 여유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항에 일찍 도착하여 모든 절차를 차분하게 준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보안 검색이 예상보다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공사 권장 도착 시간을 고려하고 여유를 두고 공항에 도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유 있게 시간을 갖고 준비하는 것이 보안 절차를 보다 편안하게 통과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 동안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긴장감이나 불안감이 커지면 보안 절차에서 실수하거나 소지품을 잘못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미리 공항에서의 동선이나 절차를 파악해 두고 자신감을 가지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예상보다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침착하게 대응하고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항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가 지연되거나 보안 검색에서 추가적인 점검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하려면 공항 내 비상대피 경로와 위험물질 반입 금지 규정을 숙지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비상사태에 대비해 공항 직원들의 지시를 잘 따르고 대처할 준비를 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비행기를 탑승한 후에도 공항에서의 보안 규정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승객은 비행기 내에서 어떤 물품을 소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이 제한되는지에 대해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음료수나 액체를 비행기 내로 반입하는 것에는 제한이 있으며 이는 모든 항공사와 비행기에서 동일한 규정입니다. 또한 비행기 내에서 휴대전화 사용 규정을 지켜야 하고 비상 상황에서는 승무원의 지시를 정확히 따라야 합니다. 공항에서의 보안 절차는 여행의 첫 시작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절차를 잘 준비하고 철저히 따르게 되면 여행 전반에서 더 많은 시간을 절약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하게 비행기 탑승을 마치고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공항 보안 절차는 불편할 수 있지만 이를 잘 준비하고 적절히 대응하면 여행이 한층 더 원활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여행 준비를 마친 후에는 비행기 탑승 후에 즐거운 여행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공항을 떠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절차를 마쳤다면 여러분은 안전하게 목적지로 향하는 비행기에 탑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항에서의 긴 보안 절차를 잘 마친 후 여행의 새로운 시작을 즐기세요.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공항에서의 시간을 최소화하고 여행을 더욱 즐겁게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